자신의 삶에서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이들을 만나보는 CBS 연중기획 사랑이 세상을 바꿉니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매매나 폭력 등에 노출돼 삶의 의미를 잃은 청소년들에게 희망을 찾아주는 한 목회자를 만나봤습니다. 정효임 기자입니다.
36년째 나사로 청소년의 집에서 비행 청소년들과 생활하고 있는 최영재 목사. 그의 하루는 학생들을 찾아다니며 먼저 말 걸어주고 칭찬해주고 기도해주는 것입니다. 대부분이 가정이나 학교에서 따뜻한 말 한마디 들어보지 못한 학생들이라 최 목사의 하루는 학생들을 향한 칭찬과 격려로도 부족합니다. 나사로 청소년의 집은 성매매나 폭행 등으로 법원에서 보호 처분이라는 판결을 받은 여중고생들이 6개월 동안 교정을 받는 시설로 현재 23명의 학생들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곳 쉼터 원장 최영재 목사는 방황하던 청소년 시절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 삶의 기쁨을 깨달은 자신을 알기에 비행 청소년들에게 유일한 희망은 하나님의 사랑뿐이라고 말합니다.
집이나 보호자가 없어. 바람막이가 없으니까 생계형 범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신앙은 소년원에서 시작하니까 뿌리도 없고, 이런 애들이 교회를 다닌다는 건 상상도 못하고 교회에서 소화를 못하니까.
신학대 재학 시절 자연스럽게 소년원 사역과 인연을 맺은 최 목사는 비행 청소년들을 향한 꾸준한 관심과 사랑만이 이들의 방황을 막을 수 있다며 지난 1977년부터 소년원 퇴소 이후 갈 곳 없는 학생들과 동거동락 해왔습니다.
피해로 인한 그 아픔이 사랑으로 치유되면 얘네들이 별 어려움 없이 곱게 자란 집 아이들보다 훨씬 더 이제 험하고 어려운 대상자들, 자기와 같은 대상자들에게 소금처럼 빛처럼.
최 목사는 비행 청소년들은 가정으로부터 사회로부터 버림받아 살기 위해 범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었던 피해자라며 이들을 향한 따뜻한 관심을 호소했습니다. 외롭고 배고파 탈선을 택할 수밖에 없었던 학생들을 품어주고 믿어주는 최 목사의 삶에서 따뜻한 예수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CBS 뉴스 정효임입니다.